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손동운입니다. 다들 잘 지냈죠? 아, 오늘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밖에 어떻게 비가 오나요? 눈이 오나요? 어떻나요? 비 와요. 아이고, 비가 오는 날에도 이렇게 먼 곳까지 오기 쉽지 않았을 텐데 먼 곳까지 와주신 여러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잘 보이시죠? 이 층도 잘 보이세요? 네, 오늘 어, 중계 카메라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저의 실물을 봐주셔야 돼요. 좋죠? 네, 저도 잠깐 앉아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앉아도 되는 거죠? 아, 왜, 아, 왜 대답을 안 해줘요? 아, 앉아도 될까요? 감사합니다. 어, 이번 공연 타이틀이 Ever Plus입니다. 의미를 좀 많이 궁금해 하셨을 것 같아서 어, 의미에 대해서 설명을 조금 드리자면, 계절이 계속 반복되듯이 여러분들과 또 제가 함께 쌓은 추억도 계속 이어져 나간다는 뜻을 담고 있고요. 어, 그리고 제가 바로 여러분과의 추억을 기록하는 기록자입니다. 그, 이해, 이, 이해가 되셨죠? 너무 어렵지 않으시죠? 저, 저한테는 조금 어려웠어서 네, 확인차 여쭤봤고, 네, 어, 육 년 만에 이렇게 솔로 콘서트를 하게 됐습니다. 네, 오래 기다리셨죠? 혹시 오늘이 처음 솔로 콘서트에 오셨다? 손 한번, 어우, 꽤나 많이 계시네요. 좋습니다. 오늘 정말 저도 후회 없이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많이 즐겨주시길 바라겠고, 저도 육 년 만인 만큼 정말 많이 그리웠고 또 많이 보고 싶었습니다. 어, 저희가 이번 콘서트를 준비를 하면서 여러분의 추억에 대한 사연도 함께 취합을 받았었어요. 참여해 주셨나요? 오, 그만큼 안 한, 안 한, 안 왔는데, 네, 뭐, 마음속으로도 또 참여해 주셨다면 너무 감사드리고, 어, 이번 콘서트의 컨셉이 기록자인 만큼 제가 다양한 방식으로 참여를 부탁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손글씨로 편지로 직접 보내주신 분들도 계시고요. 뭐 인터넷으로 보내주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오늘 이 무대에서 여러분의 계절의 추억도, 그리고 저의 추억도, 그리고 우리가 함께 만들어가는 추억까지 한 번 더 기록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 시작을 바로 봄으로 열어봤어요. 어떠셨나요? 봄 느낌이 물씬 났나요?
네. 여러분들은 봄이 오면 어떤 변화들이 좀 가장 먼저 느껴지세요? 한강? 아, 개강! 아, 개강. 개강으로 또 느껴질 수 있고, 또 뭐가 있을까요? 꽃! 아, 그쵸. 꽃이 피는 계절이죠. 알러지, 맞아요. 아, 저도 봄이 되면 알러지 때문에 고생을 좀 합니다. 어떤 거? 출근? 아, 춘곤증. 아. 아니, 아니. 물 마시느라 제가 대답을 못한 거예요. 아니, 오해하지 마세요. 제가. 오해하지 마시고. 저는 봄 하면은 언제가 좀 많이 떠오르냐 하면 육 년 전에 했던 첫 솔로 콘서트가 생각이 납니다. 제가 이상하게 막 특이한, 특이한까지는 아니지만 날짜들을 좀 기억을 좀 잘 하는 편인 것 같아요. 아마 사월 이십칠일, 이십팔일 이렇게 공연을 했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오월 구일에 제가 입대를 했어요. 아, 이게 너무 저는 잊혀지지가 않아서 그 다음에 십이월 팔일인가 돌아왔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의 봄이 어떤 봄인지, 어떤 추억이 떠오르는지 한번 만나보도록 할게요. <laughs> 아유, 정말 대답도 잘해주시고, 네, 감사합니다. 자, 첫 번째 봄에 관한 사연 읽어볼게요. 여러분, 사월에 제주도 가보셨나요? 온갖 꽃이 다 피어있는 싱그러움과 반짝이는 바다, 따뜻한 날씨, 한적하게 걷는 여유까지. 취업 준비로 자존감이 바닥에 있던 저는 그곳에 반해 그대로 눌러앉아 오 년이나 살다 오게 되었어요. 지금도 이직 준비로 지쳐 있었는데 잊고 있던 소중했던 사월의 봄날을 콘서트 덕분에 떠올려 봅니다. 다시 힘내야겠어요. 취준생들 모두 화이팅입니다. 우리 여기에도 취준생분들이 꽤나 계시죠? 네, 저는 사실, 어, 여러분들의 마음을 제가 백 퍼센트는 모르지만, 어, 꼭 원하는데 들어갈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겠고, 또 학생들도 있어요, 여기? 대학생, 대학생분들 계시, 계시고, 고등학생 없, 어, 와, 고등학생? 진짜로? 혼자예요, 혼자 지금. 이주연 아니시는 아, 언제부터 좋아하게 됐어요? 이십삼 년도부터. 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중학생 없죠, 중학생? 어? 뭐야? 진짜 있어? 어? 어떻게, 어떻게 누구랑 왔어요? 엄마랑. 아, 어떻게 조기 교육이 됐던 거죠? 어머니께서 이 조기 교육을 또 잘 시켜주셔가지고 이곳까지 오게 됐습니다. 초, 초등학생? 진짜로? 여, 여기 들어올 수 있는 거예요? 초등학생 있어요? 어, 저기 위에 한 분이 손 들고 계신데 진짜로? 아니라고? 아, 네, 아무튼 네, 이렇게 다양하게 또 많이 많이 좋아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어, 봄이 지나가면서 여름과 맞닿는 시기를 저는 정말 좋아하는데요. 여러분의 추억을 지나오다 보니까 문득 저도 그 사이에 머물렀던 순간들이 떠오릅니다.